네, 반갑습니다. 어, 국방수도 계룡시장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이 더우시죠?
금년 정말 유례없는 폭염 때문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 어, 노고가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어, 보도 내용들은 이미 다
배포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어, 평소에 우리 국방수도 계룡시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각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성원해 주시고 우리 시민들의 눈과 귀가 되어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시월 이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개최되는 군문화축제 지상군 페스티벌 카덱스 이공이사에 대해서 언론인 여러분께 저희들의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그런 자리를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먼저
뭐 세계 행, 행사
네. 그 여러분들 우리 군문화축제 지상군 페스티벌을 해마다 했기 때문에 뭐 행사장에 대해서는 너무도 잘 알고 계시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이번에 세 개 행사가 동시에 개최되기 때문에 행사장을 저희들이 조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간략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기존에 쓰고 있던 군문화축제와 지상군 페스티벌 자리를 이번에 과감히 카덱스 이공이사에 저희들이 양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하얗게 보이는 요것이 이 폭이 오십 미터, 길이가 삼백사십 미터짜리 그 그야말로 기네스북에 올라갈 정도로 그런 대형 텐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폭이 백 미터, 길이가 삼백사십 미터짜리 우리 활주로 일 킬로미터로 봤을 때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차지하는 대형 텐트를 카덱스 이공이사에서 이번 행사장을 쓰게 되겠고요. 저희들 군문화축제와 지상군 페스티벌은 그 남은 삼분의 이 공간과 그다음에 그 주 활주로 밑에 보면 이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를 전후해서 저희들이 그 행사장을 조성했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 금년도 계룡 군문화축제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십니다. 어, 저희들이 지금 열네 번째 어, 군문화를 소재로 해서 이렇게 군문화축제화한 것은 아마 세계에서 유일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이 그 축제 콘텐츠 대상을 네 번이나 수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을 어, 두 번이나 수상을 하면서 어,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축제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도 뭐 똑같이 어, 기간은 어, 시월 육일까지 오 일간이 되겠고요. 어, 이번에는 K 문화의 중심, 힘찬 국방수도 계룡이라고 하는 어, 주제를 가지고 어, 금년도 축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작년도하고 금년 축제가 달라진 점을 몇 가지 말씀을 올리면은 어, 앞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번에 계룡시에서 처음으로 유치해서 개최되는 카덱스 이공이사와 어, 동시에 개최를 하면서 우리 군문화축제의 위상을 좀 더 높이고 어, 지역 축제를 넘어서 국제적 행사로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를 삼고자 어, 저희들이 열과 성을 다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행사장 요도에서 설명을 잠깐 올렸습니다만 행사장이 삼 개 행사가 동시에 개최되기 때문에 많이 협소합니다. 그래서 이런 협소한 것들을 사전에 저희 집중적으로 어, 점검을 해서 어, 행사장별로 구획을 별도로 어, 나눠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특히 어, 해마다 팔십 명에서 백만 정도의 어, 인원이 어, 관람객들이 찾아오는 군문화축제와 지상군 페스티벌에 이번에 국제적 행사인 카덱스 이공이사가 어, 동시에 열리기 때문에 한 백만 명 정도의 관람객을 저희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 편의시설이라든지 교통통제 이런 면에 저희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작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 육군과 저희들이 행사를 하다 보니까 해군과 공군은 좀 어, 참여율이 좀 미흡해서 어, 금년에도 국방체험관과 그다음에 항공우주전시관, 특별전시관을 마련해서 어, 작년과 같이 어, 관을 개관해서 어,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어, 작년과 좀 특별한 것은 어, 전동건이라든지 또 해병대 체력단련 체험, 짚라인, 실내 짚라인도 지금 저희들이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달 탐사 브이알 등을 운영하고 특히 우리 유명 유튜버 중에서 궤도라는 분이 있습니다.
분들에 대한 강연도 이번에 어, 특별 전시관 내에서 어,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그 군문화 축제를 열네 번째 개최를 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 세계 군문화 엑스포를 개최를 했습니다만 저희 행사 장소 자체가 어, 비상활주로로 이렇게 연계돼 있다 보니까 시민들의 참여율이라든지 우리 지역경제 활성에는 다소 미흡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작년부터 어, 우리 소상공인 이재수 회장님도 계십니다만 소상공인과 그다음에 엄사 어, 금암동의 상인회 이렇게 저희들이 협업을 해서 제일 회 상상 페스티벌을 저희들이 기획해서 처음 이제 시행을 했고요. 금년에는 이제 제이 회 상생, 상생, 어, 페스티벌이 되겠습니다. 어, 금년에는 장소를 금암동으로 옮겨서, 어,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작년하고 좀 더 차별된 그런 상상 페스티벌이 될 수 있도록 부대 행사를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 어, 그다음에 우리 면동의 날을 저희들이 준비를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어, 면동의 여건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어, 상상 페스티벌 하루를 저희들이 할애해서 우리 시민의 날로 지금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어, 지난번에 저희들이 시민 대상 대상자를 두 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민 대상 수상식도, 어, 이 상생 특별 행사 기간 중에 예, 저희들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의 홍보대사가 여러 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김승수 배우가, 어, 저희들이 홍보대사를 임명해서 이번에 적극적으로 어, 홍보 활동에 임할 계획입니다. 어, 축제 홍보는 뭐 당연한 거지만, 어, 개막식 사회자를 통해서 또, 어, 여러 가지 우리 계룡시를 홍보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역할을, 어, 부여를 했습니다. 어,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특별히 이번에 준비한 것은 높이 팔 미터의 저희 시의 상징이 용도령입니다. 팔 미터짜리 용도령을 설치해서 포토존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다음에 요즘 뭐 인생 네컷이 많이 그 대세인데, 어, 우리 인생 네컷도 해서, 어, 세부적인 내용들은 뭐, 어, 기배 배워드린 자료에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에, 이 정도로 저희들이 작년도 축제와 금년도 축제가 어떻게 차별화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희 계룡군문화축제와 지상군 페스티벌의 특이한 점은 폐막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도, 어, 개막식으로 가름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그다음에 그 상군군악대 의장대는 뭐 당연히 저희들 행사에 피날레를 장식할 거고, 어, 이번에 해외 군악대는 튀르키예하고 말레이시아, 미팔군 이렇게 삼 개 군악대가 초청 공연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어, 여기 예술 쪽에 관심이 많은 우리 언론인들 많이 계시는데 우리 계룡시에도 어, 예술과 문화와 관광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행복지수를 높이겠다는 그런 시책을 펼치면서 우리 계룡시 자체에 많은 예술 시민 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우리 계룡 군문화축제에 많이 활용해서 공연할 수 있도록 시간과 공간을 마련했고요. 우리 아까 얘기했던 그런 우리 그 군악대들 로드 퍼레이드, 어, 그다음에 이번에도 이제 밀리터리 군복 패션쇼 같은 이런 차별화된 행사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들이 일박 이일 그 병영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보니까 너무 기간이 적고 참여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한 번만 운영하다 보니까 어, 그런 또 요구사항들이 많이 있어서 금년에는 일박 이일 군문화 체험 캠프는 이 회를 운영을 할 겁니다. 아, 용도령 열차라든지 뭐 마일즈 사극 체험 같은 것은 작년과 유사하게 진행이 되겠고요. 어, 병영 체험의 일환으로 이제 키자니아 그 어린이들 직업 체험이 있는데 작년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금년에도 어, 다섯, 작년에 내려오지 않았던 그런 직업 체험을 다섯 개 소를 운영해서 어, 어린이들의 미래 체험을 할 수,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고요. 어, 어린이 에어 바운스도 저희들이 이번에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아, 근데 부대 행사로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계룡 시민들 화합 행사인 시민의 날 하루를 운영할 계획이고, 어, 우리 계룡시의 가장 큰 특산품 중에 하나가 또 팥입니다. 팥거리 축제도 이번에 동시에 에, 개최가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지상군 페스티벌 우리 뭐 팀장도 와 있습니다만 제가 대신해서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군문화 축제와 동시에 개최되는 지상군 페스티벌은 스무 번째 개최가 되겠습니다. 뭐 기간 장소는 뭐, 어, 동일하겠고요. 이번에 좀 특이한 것은 우리 군에서 운영하는 장비, 우리 뭐 공무원들이나 이런 근무하시다 퇴역하신 분들도 있지만 군 장비도 퇴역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처음 들으실 수도 있는데 그 퇴역식이 이번에 어, 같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그다음에 그런 퇴역을 퇴역하는 그런 장비를 대체하는 어, 신무기체계에 대한 그런 이제 전력화 행사도 같이 운영이 되겠고요. 어, 특히 우리 대한민국 방산이 정말 세계적으로 지금 대세인데 우리 국산 기술로 만들어서 지금 처음 전력화하고 있는 수리온 헬리콥터에 대한 체험과 임명식이 금년에 특이하게 지상군 페스티벌 행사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군은 여야를 떠나서 안보는 지켜야 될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어, 금년 이십 회를 진행하는 지상군 페스티벌도 국민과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육군, 승리하는 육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많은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총 세 개 테마에 오십이 건에 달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하고 우리 지상군 페스티벌의 차별성을 좀 간략히 소개해 말씀 올리면은, 어, 전투 협동 전투 시범이 있습니다. 제병 협동 전투. 어, 그래서, 어, 이게 단편적인 그런 전투 장비의 기동 시범이 아닌 하나의 전투 상황을 묘사를 해서, 어, 이번에 제병 협동으로 전투 시범이 이루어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한미 전투 장비도 뭐 수리온 헬기를 포함해서, 어, 요즘 우리 수출에 큰 몫을 하고 있는, 어, 케이나인 에이와 자주포, 특히 케이투 전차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전시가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우리 소형 무장 헬기라든지, 그다음에 전술지대 지대 유, 유도 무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 저희들이 천, 어, 천, 그 이번에 퇴역하는 장비의 대체 장비를 들어오는 것들입니다만, 이런 신첨단 무기들이 예, 이번에 데뷔전을, 어, 치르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특전사 시범은 늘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fast rope라고 하는 공중 침투, 어, 그런 시범과 어, 대테러 작전, 고공 강화 이런 것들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앞서 말씀드렸던 우리 전체적으로, 어, 제병 협동 전투 시범의 일환으로, 어, 우리 전차와 그다음에 육군 아파치 헬기, 그다음에 전투 여기 말씀드렸던, 어, 특전사 이 시범이면서도 제병 전투 협동 전투의 일환으로, 어, 참여가 되겠습니다. 어, 서대 잠깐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총장님께서, 참모총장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우리 수리온 헬기에 대한 전력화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범국민적으로 또 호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리온 조종사 체험을 이번에 특별히 이 프로그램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을 공모를 해서 이분들이 실제 일정 기간 동안을 조종 훈련을 받고, 어, 조종 체험을 통해서, 어, 임명식을 하는 뭐 그런 이번에 행사가 특별하게 포함이 돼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총 삼 개 테마에 오십두 개의 프로그램인데 자랑스러운 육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어, 과학과 훈련 체계라든지, 어, 한미 동맹 기념관, 그다음에 군복 착용 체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스무 개의 프로그램이 계획이 되어 있고요. 승리하는 육군의 프로그램으로서는 특전사 시범과, 어, 그다음에 드론봇 경연 등을 포함해서, 어, 네 개가 포함되어 있고, 어, 국민과 함께하는 육군 스물여덟 개 프로그램, 아까 말씀드렸던 수련 조정 체험이라든지 또 육군들의 그 특별 공연팀에 대한 공연, 뭐 태권도 시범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벤트로 이번에 지금 새로, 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 육군을 상징하는 헤나 체험, 뭐 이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것도 지금 이번에 포함이 되어 있고, 캐리커처, 그다음에 미션 I'm Possible을 통해서, 어, 굿즈를 증정하는 그런, 어, 행사도 프로그램에, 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세 번째 진행하고 있는 우리 카덱스 이공이사는 제가 모두에서 말씀을 오래 했습니다만은 우리 계룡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유치해서 개최하는, 어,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에, 방위산업 국제 전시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어, 주체는 뭐 우리 육군협회에서 주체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에스에이상 여기 지금 뭐 관련 팀장과 있습니다만, 어, 주관이 에스에이상에서 되겠고, 이번에 이제 K 방산의 국제적 위상을 제고하기 위해서, 어, 지금 저희들 오십 개국을 지금 예상을 했습니다만 지금, 어, 지금 한 서른네 개 나라가 지금 접수가 완료됐죠. 네. 앞으로 지금 한 이십여일 남았기 때문에 더 또 추가적으로 들어올 그런 나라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 서른네 개 나라에서 주요 인사들과 군, 어, 관계자들이 이번에 바이어로 해서, 어, 세계에서 참석을 하게 되겠고요. 그다음 우리 한화라든지 현대로템, 뭐 엘지 이런 데 많은 방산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백칠 개의 에, 국내외 우리 방산 기업들이 이 카덱스 이공이사에 참여가 되겠습니다. 부스 수로는 저희들이 한 천사백 개 정도 예상이 됩니다. 지금 여기 물론 이제 육군협회에서 주관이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방부라든지 육군본부, 방사청, 어, 그다음에 우리 힘센 충청남도, 우리 계룡시를 포함해서 열두 개 기관이 공식 후원 기관으로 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룡시는, 어, 이와 같이 국제 행사인 방위산업 전시를, 어, 개최지로서, 어, 그동안에, 어, 금년도 삼월 달에 유치가 확정이 됐고, 특히 충남과 우리 계룡시 육군협회가, 어, 단발성이 아닌 격년제로 추진하는 거에 관련된 업무 협약을, 어, 지난 사월 달에, 에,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어, 이런 카덱스 이공의 성공 개최를 위해서 어, 관련 티에프를 편성하고 약 십팔억 칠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어, 행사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물론 도에서 십억 원의 특별 교부금을 저희들이 지원받아서 어, 준비를 착실히 하고 있고, 주로 이 많은 방산업체들이 오다 보니까 전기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기 시설을 천 킬로볼트 암페어를 어, 이번에 새로 어, 신설하고, 또 기존에 있던 천 킬로볼트 암페어에 노후된 시설을 교체하는 데 많은 예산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서두에 말씀드렸죠. 많은 인원들이 이번 축제 행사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상설 공연장도 저희들이 천팔백이십 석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단장을 했습니다. 아, 그다음에 화장실도 저희들이 기존에 군문화축제는 스물여덟 개를 했는데 이번에는 별도로 카덱스 이공이사를 위해서 사십 개를 추가적으로 총 육십팔 개의 화장실이 예, 운영이 되겠습니다. 셔틀버스도 어, 요것을 우리 좀 우리 언론인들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실 것 중 하나가, 물론 저희들이 개청 이십일 주년밖에 안 된 신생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가장 저희들이 취약한 분야가 우리 호텔입니다. 숙박. 그래서 물론 저희들이 스물한 개의 모텔형 어, 그런 숙박 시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많은 외국에서 한 오천여 명의 어, 바이어를 포함, 포함한 주요 인사들, 브이아이피들을 모시는 그런 어, 숙소가 부족해서 어, 대전의 신세계, 유성의 한 곳, 또 세종의 한 곳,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호텔로 저희들이 나눠서 어, 이분들을 모시다 보니까 어, 개최지인 계룡시 입장에서 너무 저희들이 어, 죄송하고, 어, 이게 또 그렇다고 해서 호텔이라는 것이 평시에 운영을 할 수 있는 수, 수익 분석이 돼서 어, 민간 투자가 돼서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을 앞으로 저희들이 격년제로 이공이사 개청된다면은 이런 것들을 보완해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 언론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좀, 어, 홍보를 좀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전과 세종과 유성 쪽에 셔틀버스를 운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 개 노선에 스무 대를 지금 편성을 해서 운영 예정입니다. 이번에 대한민국 국제방위산업전시회 카덱스 이공이사를 통해서 어, 저희 계룡시는 정말 국방수도 계룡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더 공고히 하고, 요즘 K방산의 대세이기 때문에 우리 계룡시가 K방위산업의 새로운 중심지로 도약하는 그런 계기를 삼기 위해서 저희들 오백여 공직자들과 시민들은 열과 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이제, 어, 군, 국립군사박물관도 지금, 어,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계룡시가 최고의 군문화, 아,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새로운, 어, 사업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계룡시 군문화 관광의 에, 파크를 조성하고, 어, 인접 우리 도시들과 연계해서, 어, 군문화 관광 벨트를 구축하는데 카덱스 이공이사가 큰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역경제 활성화 상을 저희들이 전문가를 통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충남에는 한 이백삼십억의 소비 유발 효과가 있다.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은 한 삼백이십오억의 소비 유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계룡시는 카덱스 이공이사를 우리 계룡시의 또 다른 신성장 동력으로 어, 삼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우리 카덱스 이공이사가 어, 계룡 군문화축제가 열네 번째, 또 지상군 페스티벌이 스무 회 이렇게 지금 개최되는데 앞으로 격년제로 우리 계룡시에 확실하게 카덱스 이공이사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변함없는, 어, 관심과 또 성원 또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간략히 세계 행사에 대해서, 어, 말씀을 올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한 이십여일 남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조금 더 보완할 사항이나 이런 것들, 어, 있으시면, 어, 지혜를 빌려주십시오. 네, 김주환 부국장님.